안녕하십니까. 기업분석팀의 지주 담당 애널리스트 최남곤입니다. 금일은 롯데지주 합병 이슈에 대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일 롯데지주와 어, 롯데그룹 계열사 여섯 개 비상장 회사가 어, 각각 분할 후에 합병을 하겠다라는 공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근본 그 합병 일정은 일단 이월 이십칠일 날 그 주총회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삼월 십구일까지 주식 매수 청구권 행사 기간을 거친 후에 어, 사월 일일자로 분할 합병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롯데 지주회사 매수 청구 금액이 일조 삼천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어, 계약 해지가 가능하다라는 점을 유념을 해주시고요. 어, 금번 합병을 통해서 총 발행 주식수는 어, 삼천구백만 주가 늘어나서 총 발행 주식수는 일억 천만 주로 증가를 하게 되고요. 어, 만약에 주가의 변동이 없다면 어, 시가총액은 사조 팔천억 수준에서 칠조 사천사백억까지 어, 증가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어, 보통 합병할 때는 일단 합병 비율이 항상 쟁점이 됩니다. 근데 저희가 판단했을 때는 합병 비율은 문제가 없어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일단 여섯 개 비상장 회사의 주주 가치는 어, 순자산 가치랑 크게 괴리가 없는 수준으로 판단이 됩니다. 어, 그리고 어, 각 회사의 피비알은 대략 일 배 수준에서 어, 비슷한 수준의 결정이 됐기 때문에 어, 실질적으로 무리가 없는 합병 비율이다라 판단하고 있고요. 또 이번에 합병하는 일곱 개 회사 중에서 대주주의 지분율이 가장 높은 회사는 롯데지주라는 점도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합병 비율이 문제가 되는 거는 대주주 지분율이 높은 기업이 항상 높은 valuation을 받을 때가 문제가 되는데요. 어, 상장 자회사의 오너 지분율이 가장 높다라는 점은 사실 합병 비율에 있어서 무리할 필요가 없다라는 점으로 연결을 지어서 해석할 수가 있는 부분이겠죠. 어, 이번 합병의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어, overhang의 해소라는 점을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작년 시월에 그 지주회사가 출범하는 과정에서 당시에 신규 순환 출자와 상호 출자가 발생이 됐었고요. 어, 이로 인해서 어, 대략 칠 점 삼 퍼센트에 달하는 지분을 올해 삼월까지 전량 매각을 해야 되는 상황에 직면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overhang에 대한 우려가 분명히 있었는데, 어, 이번 분할합병을 통해서 이 부분을 완전히 해소했다는 점을 주목을 하실 수 있을 것이고요. 그래서 이, 이 롯데지주가 그 출범하고 난 이후에 가장 크게 우려했었던 점은 신동빈 회장의 어, 실형 여부, 두 번째는 overhang을 어떻게 해소할 것인가에 대한 어, 여부가 상당히 중요했었는데 그 두 가지가 완전히 해소됐다는 점에서 롯데지주에 대한 긍정적인 기대를 가져갈 수 있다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이번에 그 상호 출자와 신규 순환 출자를 해소하고 난 이후에 앞으로는 좀 더 지배구조를 공고하게 하기 위한 여러 가지 작업이 진행이 될 것으로 전망을 하는데요. 그 첫 번째는 호텔 롯데 아이피오, 두 번째는 호텔 롯데의 분할, 세 번째는 어, 분할이 된 호텔 롯데 투자 부분과 롯데지주의 합병이 순차적으로 이루어질 것이다라 판단하고 있고, 아무래도 오너의 지배력을 좀 더 확보를 하기 위해서는 어, 호텔 롯데 투자 부분과 롯데지주가 합병을 할 때 롯데지주의 기업가치 상승이 어, 좀 필요하지 않겠냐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단순히 기업가치를 높이는 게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어떤 식으로 높이느냐가 중요한 이슈인데요. 그 첫 번째는 자회사의 배당을 확대하겠다. 이거는 이미 발표를 한 내용이고요. 두 번째는 상표권을 수취하겠다. 연간 천억 원 가까이 상표권 수취가 될 것으로 전망을 합니다. 세 번째는 핵심 자회사의 아이피오를 통해서 롯데지주의 엔에이브이를 끌어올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순차적인 과정을 통해서 롯데지주는 어, 현재 팔만 원에 달하는 엔에이브이에 점차 근-, 근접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당사의 지주회사 업종 내에서 탑픽 의견을 유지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